자, 진짜 까빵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. 햇볕이 너무 쨍쨍 쬐요. 자, 여기 아파트는 하노이 한인타운 쪽에 위치한 에메랄드라는 아파트입니다. 잠깐 아침에 인사 좀 드리고 가려고 들렀습니다. 줄게, 잠깐만. 여기 주방, 거실, 여기는 베란다. 날씨가 동남아 날씨예요. 무지하게 덥네 오늘도. 그 한인타운에 에메랄드라는 아파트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한 100만원 하나? 저 집이? 한 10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방 두 개. 비싼 집 아파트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투룸형 아파트. 자, 우리 한국 분들이 요런 데서 이제 거주를 하세요. 거의 대부분. 지금 햇볕이 너무 강해서 지금 백화점에 왔습니다. 옷 좀 살라고. 유니클로. 여기가 원래 유니클로가 아니었어요. 커피숍이었는데 유니클로 생겼어. 그래서 티셔츠랑 하나 사게.
아, Con trai? 아, 오케이, xin cảm ơn. 오케이, xin cảm ơn. 티셔츠를 올해 내가 옷을 하나도 안 샀거든. 그래서 입을 만한 거 티셔츠 좀 살라고 왔습니다. 요런 거 괜찮네? 요런 셔츠. 어우, 보들보들하네. 근데 made in China야. 아이씨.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. 보들보들하지? 검은색으로 사야지. 저는 옷을, 봐봐, 만져봐. 보들보들해.
보들보들하네.
그래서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. 저는 옷 살 때 선생님들 30초면 삽니다. 1분이면. 안내해주고 있어요. 아, xin cảm ơn. 오케이? 응, 맞아. 나 이거 하나 사야지. 자, 우선 하나 샀습니다. 요거. 근데 이게 제일 편해, 그냥 진짜. 나도 내가 하나 사줄게. 사이즈 파란색이 있으니까. SL이 좋더라고, 난. 난 한 개면 돼. 지금 슬슬 여기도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니까 두꺼워요, 이거. 엄청 두껍네.
마바지 같은 거 없나, 마바지.
하, 시원한 바지, 긴 바지 없나? 물론 뭐 겨울 옷 같고. 저 개새끼 저거. 아, 여기가 이게 낫나? 옷이? 이거 내가 산 거보다? 아, 됐다. 그게 거기서 거기다. 셔츠 하나 샀으니까 바지만 아주 얇은 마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. 마바지가 어디서 파나? 두꺼워. 바지 종류 파는데, 아, 이게 너무 두꺼워. <laughs> 골든 바지.
두껍구만.
너무 두꺼워요. 마바지 같은 게 없네. 얇은 바지. 솔직히 자라가 패션 쪽으로는 훨씬 난데, 청바지 파는데.
한국 사람이 올 수밖에 없어. 한국에서 싫어하겠지만.
원래 유니클로에 팔지 않았냐, 그지?
이거 팔았던 것 같아.
짧은 바지 뭐 이렇게 팔았었는데 아주 조그만 애가 계속 따라다녀요, 지금.
얇은 거.
내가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. 저기 여자애가 계속 따라다녀요, 꼬맹이가. 옆에 졸졸졸졸. 여기가 손님이 별로 없어. <laughs> 생긴 지 얼마 안 돼서. 진짜 계산하겠습니다. 이게 내가 사줄게. 50만 동이네. 150, 151만 6천 동. 오케이. 잠깐만.
네, 잠깐만.
지금 이 친구가 신기해. 귀여워. 가자. 이거 쇼핑 끝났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뿅.